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4장 찬양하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407장 찬양하겠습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사기 19장 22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19장 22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19장 22절에서 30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집주인 그 사람들에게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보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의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 문에 이르러 엎드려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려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 일어나 그 집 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 문에 엎드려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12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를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아멘. 보는 말씀은 어제 우리가 보았지만 이제 기브아의 한 노인이 그 레위인을 자기 집에 영접을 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함께 즐기는 사이 있었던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곧 기브아의 불량배들이 몰려와서 행패를 부리는 말씀으로 말씀이 시작이 되고 있죠. 22절 말씀 보시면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노인집을 찾아옴으로 말씀이 시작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 불량배란 말은 벨리알이란 말입니다. 벨리알이란 말은 무가치하고 쓸모없고 악하다는 말인데 후에 가서 벨리알이 사탄이다라는 말로 바뀌어지게 되죠. 이건 그만큼 그것이 악하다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불량배들이 와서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막 두드린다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포위했고 심하게 치고 막 두드리는 겁니다. 이건 뭔가 흥분된 상태라고 하는 거죠. 곧 우리가 아는 내용이지만 그들이 음탕한 욕정에 붙잡혀서 주체가 되지 못하는 상황이다라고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한 욕정을 숨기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대로 노출하기 위해서 그 노인집에 찾아왔다는 것이죠. 말씀 보시면 그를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겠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나그네의 친절을 보고 자신들이 친절을 베풀지 않았던 것을 지금 돌아보지 아니하고 친절까지도 강포함으로 훼방하는 것을 지금 그들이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주목할 것은 그 밤에 와서 막 두들기면서 행패를 부리는데 그 어떤 제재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악한 행동들이 이스라엘 장로들이나 아니면 사사들이나 아니면 그런 법관들에 의해서 제재받지 않고 그대로 행해졌다는 것이 있고, 이것은 당시 그 성읍의 법과 질서와 행정이 부재해서 백성이 그만큼 타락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질서가 무너진 것이 그 시대라고 하는 거죠. 자기 마음대로 행패를 부리는 것도 있었던 거고, 또한 제재하지도 않고 그 제재가 통하지도 않은 그런 무질서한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사사기를 통해서 계속 반복해 말씀드리지만 이와 같이 질서가 무너지고 도덕이 무너지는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뭐라 했습니까? 뭐가 먼저 무너지는 건가요? 신앙이 먼저 무너지는 것이 바로 시작이다라고 하는 거죠. 신앙 무너지면 도덕이 무너지고 질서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좀 다를 수 있지만 다윗이 밧세바를 성폭행했고 우리아를 죽였지 않습니까? 신앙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결과가 무엇입니까? 가정이 무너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곧 암논이 자기 이복 동생 다말을 성폭행했지 않습니까? 이걸 압살롬이 또한 그 암논 형을 또 죽이지 않습니까? 이후에 압살롬이 아버지 죽이겠다라고 반역까지 일으킨 것이 쭉 이어지는 거죠. 하나하나 사건이 그냥 나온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연결되는 건데, 보면 첫 번째 시작이 다윗 신앙이 무너짐부터 하나하나 무너짐의 시작이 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당시가 그와 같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십시오. 남성들이 집에 찾아와서는 뚫기면서 그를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동성애 하겠다 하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전혀 부끄럽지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앙 무너지면 부끄러운 것이 없다라는 것이고 질서가 다 무너지고 말죠. 지금은 역시 마찬가지인 겁니다. 신앙 무너지면 절제, 통제 되지 않습니다. 한 사회 혼란 바라보면서 가장 먼저 회복될 것은 물론 법이 중요하고 공건 치안도 중요하겠지만 또 한 가지는 신앙이 세워짐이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앙 무너지면 결국은 다 무너지는 모습을 사사기를 통해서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23절 말씀 보시면 노인이 뭐라 말합니까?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겁니다.
어리석은 거다, 그 수치스러운 거다, 이거 행하지 마라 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고, 모세가 이것을 가증하다라고 해놓았고 금지를 시켜 놓았던 거죠. 하지만 말씀하지만 신앙 무너짐이 보이는 게 없는 겁니다. 욕정밖에 없고 절제가 안 되고 통제가 안 되는 그 그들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다못해 이스라엘 말씀 보시면 그 노인이 도대체 어떤 말까지 하는 건가요? 이스라엘 말씀 보시면 내 딸이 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한 이 첩이 있지 않냐라고 하는 겁니다. 곧 줄 테니까 이거 하지 마라. 이거 참 악한 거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마 노인은 그 레위인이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그를 보호해야 돼 하는 의무감을 가진 것으로 보이죠. 물론 이것도 원치는 못하죠. 어떻게 그렇다고 자기 딸과 내어주겠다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노인이 오죽했으면 그랬을까 싶은 마음도 함께 가져보는 겁니다. 근데 이때 25절 말씀 보실 레위인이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서 그를 밖에 끌어내었다라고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레위인이 첩을 밖에 끌어낸 이유가 누구 때문이며 무엇을 위한 것이었습니까? 결국은요, 바로 자기를 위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불량배가 온 것은 자기를 노리고 왔거든요. 그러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대신 자기 첩을 내어 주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모습은 정당화할 수 없는 악한 행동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보면 이 레위인이 가서 그 첩을 데려오는 것은 함께 살자 하고 데려왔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진짜 사랑인 건가라고 하는 것이죠. 곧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아까 신앙 무너지면 질서가 깨진다라고 했지만 신앙 무너지면 결국은 나밖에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만 살면 되고 나의 유익만 있으면 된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 보시지만 밤새 능욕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상상할 수 없지만 얼마나 그 고통이 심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밤새 능욕 당할 때 말입니다. 이 레위인은 자기 희생이 없습니다. 대신 남을 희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극단적 이기주의라고 하는 겁니다. 이럴 때면 자꾸 언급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입다라는 인물이지 않습니까? 입다가 그랬죠. 승리하면 누구 희생시킵니까? 자기가 아니라 그 누군지 모르지만 가장 첫 번째 나오는 사람을 내가 번제물로 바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물론 자기가 희생하는 것이 맞는 거죠. 하지만 신앙 떨어지면 자기밖에 안 보입니다. 남은 희생하고 남을 이용해서 내가 살겠다는 거죠. 이것은 십자가와 정반대이지 않습니까? 십자가는 자기 희생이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오신 목적을 뭐라 말씀하십니까? 내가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주려 하며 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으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신앙 무너지면 자기밖에 안 남습니다. 이 레위인 보십시오. 그 첩을 내놓았지 않습니까? 밤새 능욕을 당했죠. 26절 말씀 보시면 참 안타까운 모습이 있는 겁니다. 26절 말씀 보시면 밝기까지 거기에 엎드려져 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간들을 알 수 없습니다만 밤새 능욕당했던 여인이 풀려나니까 아마 기어서 왔을 겁니다. 어느 장소에서 고통당하다가 이제 풀려나니까 이제 기어서 기어서 이제 그 집까지 오게 됐고 문을 잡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 남편은 그동안 뭐 했을까요? 그동안 남편은 밖에까지 뭐 했을까요? 말씀 쭉 보지만 신경도 안 쓴 겁니다. 그냥 방치해 둔 거예요. 알았다면, 관심 두었다면 밖에 있다가 기다리던가 뭔가 조치를 취했을 텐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오직 자기밖에 안 보인 것이 그의 모습이죠. 그 사람은 참 무서운 존재라고 하는 겁니다. 뭐가 빠지면요. 신앙이 빠지면 정말 무서운 게 바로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27절 말씀 보십시오. 밤새 와서 기어서 문 잡고 있었죠. 27절 다음날 아침에 그가 떠나고자 하니 라고 나오는 겁니다. 이 마음 가운데 떠나고자 할 때 그 자기 안에 그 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첩은 전혀 없습니다. 첩은 상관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보냈으니 그래 끝났네 하면서 그냥 집에 가야겠다 하면서 그냥 집에 가기 위해서 나왔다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레위인은 자기 아내를 주면서 첩을 주면서 야, 이게 잘못한 건데 하는 일말의 가책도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거죠. 관심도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이제 집에 가자 잊고 가는 그의 비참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없고 신앙도 없습니다. 껍데기는 레위인이지 않습니까? 기억나시나요? 처음에 노인이 만났었을 때 지금 어디 갑니까? 물어봤을 때 그가 어디 간다 했습니까? 한 여호와의 집에 간다 했지 않습니까? 겉으로야 신앙인인 척하지 않습니까? 믿음이 있다라고 지금 말하면 예배 드리러 갑니다. 기도하러 가는 겁니다. 섬기러 가는 겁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그런 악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보니까 이미 죽어 있었죠. 아무 관심도 없는 것이 그의 모습이었죠. 근데 이런 신앙적인 타락의 모습이 더, 더, 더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죽은 여인 바라보면서 이 사람이 했던 행동이 무엇입니까? 29절 말씀 보시면, 말씀 읽지 않습니다만 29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행동을 알지 않습니까? 시신을 가지고 자기 집에 갔고 참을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당한 모욕도 참지 못하겠고 이런 대우 받는 것도 참지 못하겠고 이거 어떡할까 하고 고민했겠죠. 내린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시신을 토막을 내서 12지파에 다 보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 보내서 고발하는 거죠. 이 사람 보십시오. 기부의 불량을 보십시오. 이와 같이 나쁜 놈들이고 잘못된 겁니다. 이거 어떻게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토막을 쳐서 12지파에 다 보내게 된 것이 그의 반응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 30절 말씀 보시면 이것이 또 먹혀요. 이걸 본 사람들이 야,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느냐 하면서 다 공분하게 됐고 가장 마지막에 상의한 후에 말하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상의한 후에 말하자라는 것은 그냥 우리끼리 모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비상총회를 소집한 겁니다. 야, 이런 일은 가능하지가 않다. 출애굽한 이후에 이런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야. 한번 모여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의논해보자 하고 함께 막 모였고 말씀하시지만 내일 말씀 보시면 이제 내전이 생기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모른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레위인 사람 마음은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화가 나죠. 분노가 되죠. 근데 한 가지, 이거 보면서 이거 어떻게 할 건가 하고 하기 전에 한 가지를 보는 게 빠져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신앙적으로 이 일이 생긴 이유가 누구 때문이요? 뭐 때문입니까? 레위인이지만 뭘 둔 게 잘못된 건가요? 첩 둔 게 잘못된 겁니다. 레위인 첩을 둘 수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부터 사건이 시작이 됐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구별할 수 있죠. 잘못됐으니까. 근데 남을 구별하기 전에 먼저 자기를 구별하는 것이 먼저라고 하는 겁니다. 아, 내가 잘못한 것이 있구나. 내가 말씀 따라지 않은 것이 내가 문제였구나 하고 자기를 바라보는 것이 문제인데 신앙에 빠져버리면 자기는 보지 못하고 자꾸만 남만 바라보는 겁니다. 지금 분노의 마음을 가지고 고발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먼저 자기를 고발하는 것이 필요하죠. 하지만 신앙에 빠져버리고 나면 자기는 고발하지 못하고 자꾸만 남만 고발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문제가 더욱더 커지고 더 커지고 더 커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서 신앙에 빠지면, 신앙이 무너지면, 십자가가 빠져버리면 생기는 결과가 뭔지를 하나 우리 보지 않습니까? 불량배들 보십시오. 절제가 안 됩니다. 통제가 안 됩니다. 한마디로 짐승 같습니다. 그 욕정이 있지 않습니까? 부끄러운 줄을 몰라요. 뭐요? 신앙에 빠져버리니 그런 짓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에 빠지면요, 짐승같이 움직일 수 있고 부끄러움 모를 수가 있고 절제가 되지 않고 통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신앙이 빠지면. 신앙 빠지니까 레위인 보십시오. 얼마나 이기적입니까? 그 아내를 그냥 내줘 버립니다. 고통당할 때, 밤새 능력 당할 때 레위인은 잠을 잘 자는 겁니다. 다음날 관심도 없이 집에 가야겠다고 그냥 떠나버리는 그 극단적 이기적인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참 신앙 빠져버리면 나밖에 안 남고 남은 다 이용하는 악한 자가 되는 겁니다. 신앙 빠지면요, 이 레위인처럼 남은 고발 잘합니다. 분노합니다. 하지만 자기는 전혀 보지 못합니다. 따지고 보면 이 문제의 시작은 자기 때문이지만 자기는 바라보지 못하고 남을 고발했고 남의 고발이 더 큰 사건이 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순절이 시작됐죠. 사순절은 십자가가 크게 보이는 겁니다. 사순절 때 십자가 크게 보이면 우리 신앙을 좀 점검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자가가 있으면 누구를 먼저 봅니까? 나를 먼저 바라보는 겁니다. 내가 십자가 못 박을 것이 무엇일까? 자기를 바라보게 되죠. 십자가를 바라볼 때 예수를 닮아가야죠. 그분은 자기를 희생하시는 분이십니다. 남을 섬기는 분이십니다. 이 신앙이 필요하죠. 십자가는 또한 절제와 통제입니다. 나를 못 박아버리니 내 욕심과 정욕을 십자가 못 박아버리고 말씀으로 버리는 것이 십자가 모습이죠. 오늘 나왔던 이런 악한 모습들, 부끄러운 줄 모르고 짐승같이 행동한 것들은 십자가 없게 생긴 문제라고 하는 거죠. 이게 남의 이야기만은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십자가 붙잡아야죠. 사순절 십자가 크게 보여야죠. 사순절 때 십자가를 크게 보아서 남이 아니라 나를 고발할 줄 알고, 이기적인 모습이 아니라 자기를 희생할 줄 알고, 십자가 바라보면서 통제가 되고 절제가 되고 내 욕심을 십자가 못 박아서 말씀으로 걸어가서 이런 악한 사회, 악한 모습이 아니라 예수 닮은 모습으로 사순절을 잘 보내는 모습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우리 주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보면 참 읽기조차 민망하고 야, 이럴 수 있나 싶은 사건들이 펼쳐지고 있지만 이게 십자가 빠진, 예수가 빠진 삶의 단면이며 우리 인간의 죄성의 모습입니다. 그 누구도 십자가 빠지면, 주님이 빠지면 누구도 장담할 수 없이 이런 악한 행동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보면서 야, 참 짐승 같다. 야, 참 부끄러운 줄 모르나 싶은 모습이 우리 인간의 죄성의 모습입니다. 우리 마찬가지로 십자가가 빠져버리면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순절을 보내면서 더 십자가 붙잡는 모습이 되기 원합니다. 십자가 붙잡아서 남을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별할 줄 아는 눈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 붙잡아서 남을 희생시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와 같이 자기를 희생시킬 수 있는 모습 되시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십자가 위에 우리 정과 욕심을 못 박아 버리기 원합니다. 불량배들 너무 악하지 않습니까? 너무 뻔뻔스럽지 않습니까? 저럴 수 있나 싶은 모습이 있습니다. 십자가 향해서 우리가 절제하고 욕심 못 박아서 우리도 통제가 되고 말씀에 의해서 다스려짐을 통해서 이런 악한 모습 보이지 않게 해 주시옵시고 말씀에 지배받아서 아름다운 신앙의 길을 걸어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이 땅 바라보며 열방 바라보면서 신앙 빠지면 다 짐승 같아집니다. 열방의 혼란스러움과 전쟁과 폭력과 착취 같은 것들 전부 다 예수가 없이 생기는 문제들입니다. 주님, 그 세계 열방과 주님께서 임하시길 소망합니다. 복음이 임해야 소망이 있습니다. 저 북한의 약함도 예수가 들어가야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 많은 사람 복음 전파를 통해서 예수가 그걸 흘러가게 해 주시고 많은 인간적인 악한 것과 짐승 같은 것들이 예수를 말미암아 달라지게 해 주시길 소망하며 결국은 예수께서 오셔야 해결됩니다. 이 악함들 우리 인간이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법으로 되지 않습니다. 예수가 오셔야 되는 겁니다. 예수께서 정하신 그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오심을 통해서 이 악한 세상을 끝장내시고 새하늘 새 땅을 통해서 온전한 질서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 새벽 주심을 참 감사를 드립니다. 새벽의 영광과 새벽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소망합니다. 새벽에 모여 주님을 찬송할 때 우리의 입이 복이 되길 소망합니다. 눈을 들어서 말씀 볼 때 우리 눈이 복이 되기 원하며 귀를 열어서 주의 말씀 들을 때 우리 귀가 복이 되길 소망하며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우리 손길이 복이 되게 해주시옵시고 새벽 발걸음이 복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날입니다.
우리가 주를 배웠겠다 하는 마음 다지고 주께서 내가 복을 주겠다 고백한 날이십니다. 이 복이 우리 주일 가운데 우리에게 모두 임하기 소망합니다. 예배 드릴 때 하늘 영광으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서 없을 수 없었던 그런 영적인 만족감들이 오늘 예배 때 찬양하며 기도하면서 주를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뜨거워지게 하시옵시고 참 생명을 공급받을 수 있는 우리 하루 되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우리 사랑합니다. 사절 기간 동안에 뜨겁게 사랑하신 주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사순절 잘 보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